득긴 심성해야 심직상주하나니, 그리 되면 어찌 되냐면은 말이요, 진여 본성을 갖다 깨기 때문에 이 시, 저 심성을 갖다가 봤다 한다 이 말이요. 심성, 이것이 견성이다 이 말이에요. 어? 심직상주하나니 맹구경각이니라. 언제니 매면은 창전이 상주, 상주해서 말이지, 상직상주한다 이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갖다 구경각이라 하나니라 이 말인데, 이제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말이지, 십지보살이 십지 등객이 말이지, 만족방법 반편을 완전히 원만히 다 성취해가지고 결국은 구경각을 성취해비거든. 그러면은 제팔 아리야 말이지, 미세렘까지도 완전히 벗어나 빈단 말이야. 그러면 이것이 견성이다 이 말인데, 이 견성인데 이 말인데, 여기에서 이제 세 가지가 이제 포함되어 있어요. 견성이란 것은 구경객이고 구경각 말이지. 구경각인 동시에 제팔 아리야 미세렘까지도 떠나야 된다. 응? 제팔 아리야 미세렘까지 떠난다면은 십지보살도 넘어서야 한다 이것이야. 십지 등각 넘어신다 이 말이요. 그러면은 이제 아까도 말한 바와 같이 말이요, 견성이 즉 성불이고 성불이 즉 견성. 기라 견성이란 것은 구경각을 말한 것이지 말이지. 말한 것이지 그 이하, 이하에 있어서 말이지 십지 등각도 견성한 거 아니다 이것이에요. 이 기신론이란 것은 이제 이 대승불교가 총론인데 말이요. 총론인데, 예, 총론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 이익 없습니다. 누구든지 업상독림이 말이지. 이것은 이제 원효스님하고 현수스님의 해석이에요. 업상독립, 최초 업상, 부상의 마님 최초 업상독림이거든. 예, 근본무명이라입니다. 업상 영중 최미세할세 말이요. 예, 이 망상 망령 가운데서 가장 미세하다 말이요. 그 때문에 맹무시렘이라 한데 차생이 도진내야 이 근본 말이지 무명 이것이 막상 다, 다 해빈단 말이요. 영무여 영무소여라 하도 남은 게 없거든. 고로 원료. 그렇기 때문에 영원히만 멀리 떠났다 이 말이요. 미세름 갖다 멀리 떠났단 말이요. 원리시엔 정제불진이라. 이 미세름 말이야. 근본 업상 이걸 갖다 근본 무민 업상을 갖다 이 원리임자 여기 비로 떠나비로 나면은 그땐 정제불지여 구경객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기신론에 있는 이 일에 대해서 말이지 원효스님이나 현수스님이나 말이지 예, 예, 구경객이 즉 견성이라는 거 이거에 대해서는 아무 이익 없다 이 말입니다. 무명이 영진해야 무명이 근본 업상 무명이 말이지 영혼이 다 해빈단 말이야. 귀일심에 내가 저 일심 진열에 이제 돌아가 빌었거든. 갱묵기동고로 그것은 기동 있을 수 없다고 말이야. 어? 은 득견 심생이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성을 받다 견성했다 한단 말이야. 심직상주의 갱무 소진일세. 그리 되면 그것은 언제든지 마음이 맞는 그 진여심 말이지. 진여 본성이 언제 상주가 되어서 더 앞으로 나갈 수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명구경계라. 그 때문에 구경계라가 말이야. 견성하면은 말이야 이 구경객인데 구경각을 해가지고 더 나갈 수 없다고 말이야. 음? 십지 등각도 아직까지 구경계가 아니기 때문에 말이야. 묘각을 갖다 성취해야 되지만은, 성취해야 되지만은 이 견성이라 하는 것은 이 구경계이기 때문에 말이야. 그 더 이상은 더 나아갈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견성이지 구경각이고 구경계이지 성불이고 말이지.
그러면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우리가 이제 볼 것이 말이지, 예, 선이나 교나 할 것 없이 이 전체에 있어서 말이지, 전체에 있어서 견성이 즉 성불이고 성불이 견성이라는 거 다 알 수 있다고 말이야. 예, 선종에서만 흔히 보면은 또 선종에서 그 견성이 성불이라고 하는 게지 말이지, 교가 와서 그리 말할 수 있나? 그 경에도 열반경에서 부처님이 분명히 십지보살도 견성을 했고 오직 부처님 한 분이 견성했다 이런 말했고, 어, 따라서 말하자면은 예, 대승불교 어디 총론이라는 말이에요. 총론이라는 이 기노에서도 내나 구경각을 갖다가 견성 이렇게 했고, 그러면 이 중국 와서 말이에요. 중국 와서 현수나 이 해동 와서 은혜 같은 말이에요. 그런 대론사가 없단 말이에요. 그 이상 가는 논사가 없거든. 그런 심내도 여출일호로 말이에요. 똑같이 구경객이 즉 견성이고 어, 견성이 즉 성불이라는 거 말이에요. 여기에도 조금 더 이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이의가 없느니 마침, 이의가 없느니 마침 이 견성이 즉 성불이란 이어에 있어서는 말이지, 견성이 즉 성불이란 이어에 있어서는 불교 아주 성과 교를 통한 말이요. 근본 철칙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본 철칙이라 볼 수 있고, 만약 말이지 이 견성과 성불을 분리하든지 해가지고 견성을 해가의 성불을 한다든지 말이요. 이런 사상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말이요. 이 불교 어, 성교를 통한 말이야. 이 불교 그 정통 사상의 말이야. 위배된 배치된 사상이라고 안 볼 수 없습니다. 일체법을 불가설 부가설일세 고명진연이라. 이게 이제 결국 이제 견성했다는 거는 진여본성을 깨치다 이 말이거든. 진여본성을 깨치다 이 말이라. 그런데 그 진여본성은 어떤 것이냐 이 말이야. 불가설 불가설이야. 참마 억지로 말하자니까 이게 진여라 이렇게 하는 것이지 말이지. 유정내지 난가치으로 오직 내가 증해서 말이지. 예, 깨치야만 알지 말이지. 깨치기 전에는 모르는데 그래도 진여님을 찾는 거는 예, 중생을 위해서 방편으로 말이지. 혹 진여라 하기도 하고 법계라 하기도 심지라 하기도 하는데 이제 그런 줄 알아야 된다 이것이요. 뭐 명상을 붙이는 게 그럼 진여란 것이 무슨 어디 돌띠는 흑띠매를 말이지. 어떤 명상을 붙일 수 있는 물건인가 그리 알아서는 큰 오해다 이 말이야. 음? 말은 어찌 진여라 하지만은 말이야. 이것은 오직 깨치야 말로 말이지. 말로도 표시할 수도 없고 행위로도 어찌 나타낼 수 없다 이 말이라. 그렇게 아주 아주 심오한 원리다 이것입니다. 소위 심생이 상무동령고로 말이지. 항상 어디 동념하지 않하거든. 이 심생의 원근본 자생이 말이지. 예, 움직이지 않는다고 말이야. 명이 불변이요. 그 때문에 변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하거든. 진여는 불명이라 한단 말이야. 진여 불명이란 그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야. 이 부달 일법계고로 신불상이란 말이야. 근데 그 상응치 못한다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일법계, 일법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진여를 말하는 겁니다. 이 진여 말이지. 이 법계 말하자면은 도달하지 못했다고 말이야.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마임마님 상응치 못해. 예, 즉 말하자면 진여를 갖다 모른다 이 말이래요. 그런데 호련 에, 연기명이 무명인데 호련이 말이지. 호련이 만되면 이제 한 생각 일어난 걸 갖다가 무명이라고 이름을 붙인단 말이야. 부달 일법계 해서 말이지. 신불상해서 말이지.
이런데 양여염함이 말이지. 예, 만약 어떤 그 생각을 갖다 떡 떠나비거든. 이 생각이라는 것은 아주 큰 본 미세님을 말한 것이라. 심행득입이니 이것을 갖다가 이제 진열을 갖다가 이제 바로 깨끗 하는 것이라 그 말이라. 일염경계는 유증상이니라. 이 일염경계, 일염경계는 내 무렴경입니다. 생각을 미세염까지 다 떠났다 그 말이야. 무세염까지 다 떠난 이후 근본 참 심심한 그 경계는 말이야. 유증상이야. 오직 증해야 되지 말이지. 증하지 않고는 말이지. 절대로 이것은 모르는 것이다. 이렇게 짚으다 이 말이니라. 이각 심원고로 맹구경계이니라. 심원 저 마음을 만들면 아주 근본 말이에요. 근본짜리 직진의 본성을 갖다가 깨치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구경계라고 이름한다 이 말이라요. 신기자는 그러면 맴이 일어났단 말이야. 예, 호련이 만들면은 호련 연길매이 무명이라 하거든. 맴이 일어난다 하는 것은 뭐냐면은 무유 초상가지요. 그 진여 초상을 모른다 그 말이야. 그 벌써 진여 초상을 매빛다, 진여를 매빛다 이 말입니다. 진여를 매빛다 그 말이야. 매빛는데 이 언지 초상자는 말하님이 초상을 아, 진여를 깨치다 하는 것은 뭐냐면은 지기 무렴이야. 무렴이 때문에 만들면 이걸 안다 이 말이야. 예, 본성만 본성 오지 진여는 본성 무렴인데 말이지. 무렴인데 그 망념 말이지. 망념의 구름이 대피되면 그 본성을 모른다 그 말이야. 마, 망념이 벌써 대피 시작 모르는데 그게 누구든지 공부를 해가지고 말이지. 일체 망념이 다 끊어서 말하면은 망념이 끊어졌다는 그것까지 다 끊어지고 말이지. 최부든지 가장 예, 미세한 말이야. 제팔 아리아 미초까지 다 끊어지면 이게 참 이게 무렴이거든. 이런 무렴을 성취하면은 말이지. 결국은 언지 초생, 초상을 본다. 알게 되는데 이것이 지금 뭐냐면 진이다. 이거는 이 말입니다. 시고로 일체 중생은 불가명이, 저, 불명의 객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일체 중생은 다 유렴이라고. 유염, 유렴. 예, 자재보살도 다 유렴이야. 아리아 유렴이다 그 말이야. 어, 무렴은 자 유렴이거든. 그거는 일체 중생은 불가, 불명의 객이거든. 전부가 다 유렴이기 때문에 말이지. 객이라 할 수 없는데 이 종본내로 말이지. 저 자고로 만들면 여러 억급 동안 만들면 내려오면서 보통 이 말이야. 염령 상속해야만 언제든지 염림이 상속해 상생 상속해서 미증 이름이라 말이야. 언제든지 그 망념이 딱 만들면 중생을 따라다닌다 그 말이야. 따라다녀가지고 망념을 갖다 버리지 못하거든. 그 때문에 중생을 간대. 시고로 설 무심무 이걸 갖다 무심무매를 간다 이것이라. 약등 무렴자는 말이야. 만약 이 참말로 이, 이 모든 생각 이걸 갖다 충분히 말하지만 벗어 비고 이걸 다 끊고 말이지 할 것 같으면은 무렴이 되는데 이 무렴을 얻는 자는 즉지 심성의 생주이멸이니 말이야. 심, 심상, 심상의 생주이멸을 알 수 있는데 이 무렴으로 둔 거라. 생주이멸이라 하니까 말하자면 무슨 보통 이 상대적인 생주이멸 아니다. 음, 생주이멸이 즉 말하자면은 이 무렴이고 이 무렴이 즉 생주이멸을 이리 된지라 그거 가서는요. 어, 모든 걸 갖다가 이제 쌍차니까 쌍조한다 하는 마찬가지입니다. 여와서는 쌍조한다. 이 생주이미란 것은 진여 대용을 말하는 것이야. 진여 대용. 결국 가서 누구든지 말이요, 참말로 무념을 성취해가지고 어, 심상을 만들면 생주이미를 알게 되는데, 그리 되면 무념을 완전히 성취하되면 이 생주이미라는 것은 전체 대용이지 생멸의 생주이미는 아니다 그 말이야. 그건 어찌 그러냐면 무념으로 든 거로 이 생주이미 이대로가 말하자면 무념이다 그 말이야. 그래서 이제 음 저게 일체가 공한 가운데 말이야, 항상 묘에 이어서 만들면 이제 현발하게 되는 것이거든. 항상 묘에 무진묘에 현발한단 말이야. 그 무진묘에 행사하는 이것을 갖다가 총괄적으로 말해서 생주일미를 말한 것이지, 이것은 절대로 생멸은 생주일미 아니다 이것이에요. 그렇게 되면 누구든지 말이지, 다음은 조금이라도 어, 미세한 말이지, 극미세한 염이라도 염이 있을 것 같으면 말이지, 염이 있을 것 같으면은 결국은 우리가 진여를 갖다가 깨치지 못한 것이고, 참으로 우리 진여를 바로 깨치려면은 철두철미한 무념, 무념, 부처님은 불지의 무념, 구경각의 무념, 구경각의 무념을 성취하기 전에는 말이지 실제 자성을 보지는 못한 것이고 자기 마음을 알지 못한 것이다 이 말이래요.